하늘에서 내려온 선녀가 아름답게 춤을 추어서 포악한 호랑이로부터 마을을 구해냅니다. 섬의 모양이 춤을 추는 무희의 옷자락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 무의도. 아름다운 섬 무의도에서 열린 2014 제15회 무의도 춤축제 현장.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죠. 푸른 서해바다를 가로지르는 인천대교를 지나 잠진도 선착장에서 출발! 갈매기들과 함께 시원한 물살을 가르며 도착한 섬 무의도. 매년 여름 열리는 무의도 춤축제는 여름 바다와 춤이 어우러진 아주 낭만적인 축제인데요. 올해로 벌써 15회째를 맞이했다고 하네요. 와, 대단하죠?
올해로 그 15회를 맞이하는 그 무의도 축제는요, 무의도 그 설화를 바탕으로 해서 창작 무용도 그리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가면 무도회, 그리고 모든 관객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함께하는 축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무의도 축제 많이 놀러 오세요.
신나는 무의도 춤축제가 열리는 하나개 해수욕장은 맑고 고운 백사장이 특징. 이국적인 풍취를 자랑하는 다양한 방갈로가 200여 실이나 준비되어 있어 국내는 물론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큰 갯벌이라는 뜻의 이름답게 물이 빠지면 끝없는 갯벌이 펼쳐져 바다향을 가득 느낄 수 있는 명소 중의 명소이죠. 무의도 춤축제에서는 춤만 추냐고요? 에이, 아니죠. 다양한 부대 행사 또한 축제를 찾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한 마리의 새가 되어 하늘을 나는 하나개 해수욕장만의 자랑, 익스트림 활강 레포츠 시설 시스카이월드. 와, 보기만 해도 온몸이 짜릿짜릿해지는데요. 특히 이날 축제를 찾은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을 화폭에 담아준 캐리커처 행사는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이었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나은 병원의 의료진들이 투입되어 환자들의 치료를 담당해 주셨는데요. 혹시 모를 사고와 응급 환자들을 대비한 의료시설도 축제 현장에서 빼놓을 순 없겠죠. 해수욕을 즐기기엔 아직 어린 관광객들을 위한 작은 배려도 돋보였습니다. 해변에 설치된 미니 풀장. 색색의 튜브를 끼고 물놀이를 즐기는 아이들의 모습, 정말 사랑스럽지 않나요? 무의도 춤축제의 가장 큰 특징, 뭘까요? 네, 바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인데요. 뛰고 뛰고 또 뛰고 가족 모두가 신나게 뛰며 게임을 즐기는 러닝 패밀리 시간. 엄마, 아빠, 아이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해변 게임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관광객들에게 재미난 추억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축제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함께 어울려 축제를 즐기고 있는 모습, 보기만 해도 신이 나죠?
이분들은 지금 무엇 하고 계실까요? 네, 바로 무의도 춤축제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전통 민속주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오늘은 구청장님이 직접 민속주를 만들어 보신다고 하니 그 맛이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신명나는 춤축제를 위해 모두 다 건배!
무의도 축제를 우리 중국 국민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 15번째 축제가 점점 가면서 무르익고 또 그 의미를 더해가는 것 같습니다. 15회 축제를 우리 즈음해서 세계 축제로 계속 발전해 나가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관능적인 눈빛, 요염한 손끝, 유연한 허리 웨이브까지 아리따운 여성 댄서의 화려한 벨리 댄스 타임으로 축제의 열기가 한층 더 달아오릅니다. 혼자서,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다양한 참가자들이 가수 못지않은 가창력을 뽐내고 계십니다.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와우, 이분들 당장 데뷔해도 되겠는데요. 과연 수상의 기쁨은 누구에게 돌아갈지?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구청장님의 축사를 시작으로 개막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축제를 위해 힘쓰신 분들에 대한 소개도 빠질 수 없겠죠? 옛날 옛날 하늘나라에 춤 잘 추고 마음씨 고운 셋째 공주가 있었다는 무의도의 천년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코너 셋째 공주 선발대회. 축제를 찾은 여성분들 중에 가장 춤을 잘 추는 댄싱 퀸에게 셋째 공주의 타이틀이 돌아가는데요. 셋째 공주 후보들의 치명적인 춤 실력. 와, 예사롭지 않은 춤사위에 걸그룹 뺨치는 무대 매너까지 참가자들의 뜨거운 무대에 축제 열기가 한껏 무르익은 모습이죠. 과연 이 쟁쟁한 후보들 중 댄싱 퀸, 셋째 공주의 영광은 누구에게 돌아갔을까요?
제가 좋아하는 춤으로 1등을 해서 정말 기쁘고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도 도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의도 춤축제의 배경이 되었다는 전통 설화를 바탕으로 한 창작 무용극 무대도 펼쳐졌는데요. 하늘하늘 하얀 옷을 입고 부채춤을 추는 무희들의 모습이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들처럼 아름답네요. 무대를 관람하는 관객들의 진지한 눈빛, 모두들 무용극에 흠뻑 빠져든 것 같죠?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이어지는 공연은 가면무도회의 시작을 알리는 길놀이 한판. 모두가 신명나는 우리 가락에 몸을 맡기었네요. 자, 이제 무의도 춤축제의 하이라이트, 가면무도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가면과 의상을 갖춰 입고 신나게 몸을 흔드는 사람들. 이날만큼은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를 다 날려버린 모습이죠. 신나는 K-팝 댄스 무대로 무르익어가는 가면무도회. 리듬에 몸을 맡긴 외국인 관광객들도 덩실덩실. 이 순간만큼은 문화와 세대의 차이를 넘어 모두 하나가 된 모습입니다.
저희 저기 해마다 여기 지금 오는데요. 축제 오늘 저기 행사도 되게 좋았고요. 참가하시는 분들하고 너무 재밌게 즐겁게 보았어요.
축제가 너무 아름다워요. 저는 해마다 참석하고 있어요.
몇 년마다 봐야 할 것 같아요.
엄청 재밌었어요.
This is a great festival. I love it. Very enjoying. Very fun.
It's a great festival.
무의도 축제! 무의도 축제 화이팅! 무의도 춤축제 화이팅!
화이팅!
무의도 춤축제 화이팅!